전하, 지금 그 문제죠. Q와 전속 파이는 같다. 5번 무한장 직선 도체에 20쿨롱 per 메타의 전하가 충전될 때 이 도체로부터 10cm 떨어진 점의 전위는, 자, 무한장 직선 도체에 전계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전위를 물어봤어요. 예, 이것도 뭐 선분단과 같은 문제인데, 자, 무한장 직선 전하에 의한 전계가 E는 2파이 입실론 0 R분의 로 L로 표시가 되는데요. 자, 이거를 우리가 적분을 해가지고 마이너스를 붙이면 전위가 돼요. 그래서 전위의 정의적인 부분이에요. 결국에는 이 식에 의해 가지고 이 전계를 적분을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 식의 형태가 보면 R분의 무한대죠. 예, 결국은 뭐예요? R분의 무한대라는 얘기는 무한대에서 이거 R을 빼란 얘기죠. 결국에는 무한대면 로그의 무한대니까 무한대가 되는 거죠. 무한대. 예, 결국은 무한대다. 그런 얘기입니다. 무한대. 예, 무한장이기 때문에 무한대가 된다. 그런 얘기예요. 무한장 직선 도체로부터 전위는 거리에 무관하며 무한대이다. 무한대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무한장 직선일 때는 전위는 무한대다. 이 식에 의해서 여러분들 수식적인 이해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